자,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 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요즘에 시장이 좋아지는 것 같다가 계속 안 좋아지고 다시 안 좋아지고 이제 미국 대선 이후에 우리 시장이 정말 많이 힘들어지고 있는데, 이런 시장에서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게 좋은지 제 생각과 그에 따른 좀 전략들 이런 것들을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진짜 시장이 너무 안 좋고 잠깐 안 좋은 걸 떠나서 전망 자체가 너무 부정적이라서 정말 주식하는 분들 좀 힘 빠지는 상황인 것 같거든요. 여러 가지 우리가 이제 배울 게 있겠지만 마인드가 너무 중요하니까 오늘 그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마인드는 결국에는 틀인 것 같아요. 매매할 때 어떤 틀, 나는 이렇게 매매하는 사람이야 등등. 제가 이제 클럽에서 교육하면서 정말 많이 하는 얘기거든요. 자기 자신을 틀 안에 가두지 말아라. 내 매매를 틀에 가둘수록 결국 그 틀에서 벗어나는 시장이 오거나 아니면 그 틀에 들어맞지 않는 시장에서 정말로 힘들어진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요즘에 제가 이제 매매를 하면서 저는 자랑하는 건 아닙니다. 오해 없으셨으면 해요. 그냥 매매 괜찮거든요. 근데 왜 괜찮은가를 생각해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이건 것 같아요. 그냥 시장에 따라서 그 상황에 맞춘 유연한 대응, 그런 유연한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매매가 자연스럽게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채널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scalping, 단타 이것만 고집하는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죠. 단타는 상황과 환경적으로 가능하고 실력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 하면 된다. 섞으면 된다. 근데 단타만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우리나라 시장에서 국장은 단타 아니면 답이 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모든 매매를 섞어서 해요. 근데 반대의 경우도 있죠. 직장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는 단타는 안 할 거야. 아니면 등등. 근데 이런 것들 자체가 저는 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런 거예요. 나는 직장인이야. 그래서 나는 어떤 식으로든 간에 종목을 선택하고, 종목 하나 선택하는데도 너무 어려우니까 하나 선택했으면은 그거를 무조건 밀어붙이겠어. 올라갈 때까지. 왜냐? 나는 직장인이고 나는 단타 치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시장에서 말하기를 나는 그럼 스윙하는 사람이네. 나는 장기 투자하는 사람이네. 이런 식으로 이 틀을 가둔다는 거죠. 근데 사실 여기서 생각해 볼게. 직장인이라고 하더라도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정말 들쭉날쭉하거든요. 이 변화 속에서 어찌됐든 간에 포지션을 재정비하고 매도나 이런 것들이 평소 템포보다 빠르거나 아니면 아예 느리거나 아니면 매수 같은 경우에도 평소보다 빠르거나 아니면 아예 느리거나 이런 식으로 보통 하던 템포하고는 완전히 차이가 날 정도로 다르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런 틀에 갇혀 있으면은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나는 하던 대로 할 거야를 고집하게 된다. 근데 그런 순간 요즘 시장이 정말 절망 같은 시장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단타를 치라는 얘기가 아니라 요즘 시장에서 대응을 하기 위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변화가 너무 많고 갑작스럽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수익 줄 때 좀 빨리 챙긴다, 대응을 빨리 한다, 이런 마인드로 좀 매매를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 말이 뭐 단타를 쳐야 된다 이런 얘기랑은 전혀 결이 다르다는 거를 꼭 오해 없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얘기는 제가 들을 때는 이제 막 뭔가 종목을 잡고 이제 하는 것까지는 뭔가 좀 변화된 시장에 맞춰서 해봐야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텐데, 근데 그건 어떻게 해야 돼요? 예를 들면은 그동안에 해왔던 거, 그러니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는 직장인이니까 중장기 투자해야지, 좀 잘 나가는 종목 잡고서 기다려야지 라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해오다가 이제 되게 힘들어지는 상황을 맞게 되는 케이스가 많잖아요.
그쵸.
이제 와서는 어떡할까? 아니면 이 중간에 내가 뭘 어떻게 했어야 될까? 그냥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종목을 내가 여기 고점에서 잡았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좀 계속 빠지는 상황에서 힘들었을 텐데, 여기에서 이제 되게 많이 상실감도 느끼고 주식하기 싫다는 마음도 느끼시는 것 같거든요. 어떤 마인드가 필요할까요?
기본적인 마인드 하나를 일단 말하면은 내가 선택한 종목에 대해서 내가 가져가는 동안 항상 케어하고 재정비를 할 생각을 한다. 저는 이게 주식하면서 어떤 투자를 하든 간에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일이 많지는 않겠지만 매매를 했는데 여기서 시작을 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리고 요 사람은 그냥 좀 장기적으로 대응하려고 생각하고서 여기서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쭉 빠졌습니다. 안 좋죠. 당연히 이 자체에서 여기서 이런 상황에서 그런데도 수익 낼 수 있나요? 라고 하게 되면은 못 낼 확률이 훨씬 더 높겠죠. 수익을 못 내는 것까지는 그럴 수 있어. 근데 똑같이 수익을 못 내더라도 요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되게 처참해져 있는지는 분명히 다르죠. 사람들이 생각하는 마인드가 이런 것도 있거든요. 수익을 100만 원 냈어? 1000만 원 냈어? 아니면 1억 냈어? 이런 식으로 금액의 최종 결과에 대한, 그래서 결국에 수익 얼마 냈어? 이런 경쟁 심리 여기에 갇혀져 있는데, 무의식적으로 본능적으로 당연히 그런 비교나 좀 저울질 하죠. 근데 좋아요. 이것도 본능이고 괜찮습니다. 근데 이건 전부 다 플러스일 때 얘기죠. 플러스에서 그렇게 저울질을 하듯이 마이너스 영역에서도 분명히 그런 거를 저울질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요 상황이 왔었을 때 누군가는 마이너스 100만 원, 누군가는 마이너스 1000만 원, 누군가는 마이너스 1억 이런 식으로 처참함의 정도가 너무 많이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그 사이에, 그러니까 안 좋은 마이너스 음의 영역에서 어떤 대응을 하면서 어떻게 재정비를 해놔야 되는지 이것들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한 고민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요렇게 재정비를 해야 풀어낼 수 있고 결국에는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돌아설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훈련은 되게 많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하게 되면은 계좌의 전반적인 컨디션이 시장이 안 좋을 때 안 좋은 거는 있지만 그래도 무언가 새로운 거를 해볼 수 있는 여력이라도 생기겠죠. 요즘 시장 한정이지만 현재 필요한 팁이 될 만한 얘기를 해주면요. 지금 물려있는 주식을 관리함에 있어서는 템포를 매우 천천히 가져가는 게 좋고, 그리고 매수를 섣부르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매도를 먼저 해줄 생각을 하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미루면 미룰수록 그냥 고통이 저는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비중이 높지만 않다면은 뭐 그냥 템포만 조절해서 버텨가면서 대응해도 되죠.
예를 들면 대부분의 분들이 지금 같은 때 예를 들어 나는 3천만 원으로 주식하는데요 라고 하는 분들이 3천만 원으로 이것저것 사가지고 마이너스 3, 40%, 50% 막 이렇게 때려 맞은 것들을 잔뜩 들고 있는 상태에서 어떡하죠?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걸 거예요. 일단은 좀 현금 마련을 해야 되고 그래야 또 좋은 기회에 또 매수도 할 수 있는 거니까 뭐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이게 3천만 원 다 물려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아, 3천만 원 더 땡겨와가지고 지금 싼 데 더 살까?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잖아요. 이거는 어떨까요?
위험하죠. 그 생각은 기본적으로 시장이 좋을 때도 위험한데 시장이 안 좋을 때 그 생각은 그냥 위험도가 한 2배 정도 위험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면 된다 안 된다를 제가 판단하거나 제가 저울질할 수는 없지만 그냥 그 행동 자체는 굉장히 risky한 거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우리 국내 주식이 아니라 만약에 미국 주식을 최근 몇 년 동안 했거나 하다못해 비트코인을 이제 장투를 했다면은 비트코인 너무 좋으니까 그걸 들고만 있었으면은 아무것도 안 해도 수익이 되게 많이 났을 거 아니에요. 근데 말 그대로 우리 주식은 시장이 안 좋으니까는 막 방망이도 짧게 잡아야 되고 말씀하시는 rebalancing도 열심히 해야 되고 막 그런 기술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때 많이 휘둘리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지금이라도 미국 주식으로 가야 되나? 미국 주식도 정리하고 비트코인으로 가야 되나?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때 좀 더 좋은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이런 마음에 국내 주식시장이 더 안 좋아지고 있긴 한데 이런 생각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 하시나요?
그냥 이거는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면요, 그냥 합리화 같다. 그런 얘기는 합리화 같다라는 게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코인을 하든 미국 주식을 하든 결국에는 그 근간이 되는 거는 내 투자 실력과 내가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거기에 빗대서 결국에는 결과가 도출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투자를 하든 간에. 하다못해 이게 아니라 주식이 아니라 부동산 투자를 하든 아니면 다른 투자를 하더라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장 많이 올랐죠. 우리나라 시장이랑 비교하게 되면 훨씬 좋죠, 거기가. 근데 그 시장만의 룰이 있고 그 시장만의 좀 지켜줘야 되는 행동들이 있어요. 그리고 흔히 말해서 잘 나가는 주식들 가지고 있었으면은 그쵸, 많이 올랐죠. 근데 그 가지고 있는다, 그 사이 과정에서는 거기서도 굴곡이 있었거든요. 비트코인만 보더라도 굴곡이 있었어요. 그리고 비트코인 곡소리 나는 시장도 있었었고, 그런 게 결국에는 다 돌고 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그냥 버틸 수 있느냐 버틸 수 없느냐, 아니면 버틴다면 어떻게 대응하느냐, 결국에는 하락 관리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서 모든 문제는 그냥 심플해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하셨던 대로 비트코인이든 미국 주식이든 안 좋은 상황에서 뭘 어떻게 했느냐, 거기서 잘 한 사람은 지금 같은 때 이제 수익을 내는 것일 거고, 그런 상황에서 막 손절을 하거나 막 부화뇌동하거나 그랬던 분들은 지금 같은 때 후회만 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실제로 그런 분들 많이 있고 국내 주식시장이 지금 그런 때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 좋은 때, 이때 그냥 도망간다, 오락가락한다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는 건 이제 당연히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생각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만 더 질문해 볼게요. 처음에 이제 말씀하실 때 어니스트님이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요즘 같은 때 괜찮다고 하셨잖아요. 매매 잘하고 계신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어니스트님은 지금 시장이 계속 빠지고 있긴 한데 이런 보유하고 있는 주식에서도 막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건지, 상대 비교적으로 미 주식이나 비트코인을 하는 그런 사람들보다 그냥 뭐 장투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런 사람들보다 나은 성과를 내고 계신다는 건지, 아니면 시장이 이렇게 빠지는 거 대비 그래도 좀 잘 방어하고 있다는 건지, 우리는 어느 정도 성과를 내고 있는 게 적합할까, 이런 거에 대한 궁금증에서 시작된 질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되게 포괄적이라서 어렵긴 한데 그냥 제 기준에서 한번 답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말했던 거를 저는 굉장히 열심히 지키고 있어요. 개인 매매에 있어서 제가 보유한 거 안에서는 저는 당연히 개별적으로 이런 행동을 엄청나게 열심히 하겠죠. 미루지 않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하락이 유발됐을 때 시작할 때부터 비중 조절이라든가 계좌 관리라든가 그런 것들을 항시하고, 그리고 평소에 수익이 나게 되면은 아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습관적으로 계좌 관리, 계좌 재정비 하는데 일부 포션을 떼서 항상 이런 재정비를 해요. 그거를 그냥 좀 기본적인 비용 지출이다 생각하고서 저는 항상 그거를 신경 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주게 되면은 당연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아까 말했었던 것처럼 이렇게 하락이 깊어진 게 있겠죠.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이 사이에 오는 동안에 저는 비중이 되게 줄어들어 있거나 비중이 가벼워요. 근데 이 정도 깊은 눌림이 발생하게 되면은 이 밑에서 살짝살짝 수급이 변화하고 기회가 생기게 되면 그 포인트에서 다시 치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훨씬 더 큰 비중으로. 그러면서 그냥 한두 번 툭 건들게 되면 그 종목이 클리어 됩니다. 그러니까 관리가 훨씬 쉬워지는 상황을 만들어 놓는 게 기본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유 주식들 같은 경우에도 해결도 되고 뭐 그냥 괜찮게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관리가 되기 때문에 다른 신규로 매매하는 종목에 있어서는 수익 자체는 여기서도 잘 나죠. 지금 같은 시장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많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수익도 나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한때 유튜브에서도 유행이었죠. 시장에서 유행이었습니다. 시장의 대장, 주도주, 주도 대형주 이거 가지고 이 안에서 계속해서 매매하는. 근데 이거 지금 끝물 탄 지 좀 됐죠. 최근에는 이제 대형주 움직임 적어지고 시장 자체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되게 가벼운 소형주 움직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소형주에 대해서 만약에 나는 매매하는 거 거부감 있어, 그러면은 요즘 시장에서 매매할 거 별로 없는 거고, 근데 아시겠지만 저는 뭐 소형주, 잡주 안 가립니다, 솔직히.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 매매하는데 별 문제 없다. 그냥 소형주는 소형주에 맞는 금액으로 할 뿐, 대형주는 좀 더 큰 금액을 다룰 수 있는 거고, 그냥 그 차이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매매든 간에 수급과 파동이 존재하면 그 안에서 매매를 해서 그거는 상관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것도 대표적으로 매매했던 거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것도 그냥 대표적이겠죠. 뭐 가격만 놓고 보게 되면 되게 작은 주식이죠. 그런데 많이 올라가고 나서 아예 비쌀 때 수급 버텨주는 거 확인하면서 거기서 매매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2차 파동 나올 때 거기서 매매하고 끝. 그냥 여기에 맞춰서 매매하다 보니까 매매가 자연스럽게 짧게, 이런 식으로 그냥 어떤 매매든 간에 그 상황에 맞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 그게 준비되어 있는 거, 그게 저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좀 필요한 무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걸 통해서 기본적인 수익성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이게 계좌를 관리하는 데 사용을 해야 되고, 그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는 마인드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러면서 계좌 전체를 계속해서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형태. 여기에 어떤 것도 거리낌 없고 거부감이 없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어떤 특정 틀이나 내가 정한 기준 이런 게 강하게 자리 잡고 있으면은 제가 지금 이야기한 이 순환 구조에서 어떤 부분에서 강한 거부감이 생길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하게 된 겁니다.
요즘 같은 때 이제 힘들다고 하는 거는 이 그림에서 그냥 바로 진단이 돼요. 왜냐면은 수익을 낼 수 있어야 되는데 뭐 이런 매매든 저런 매매든 지금 현재 어떤 방식으로든 수익을 내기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데서도 마인드가 조금 바뀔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건 그건데 제가 물어봤던 거는 그 새로운 거 말고 들고 있었던 거 부분에서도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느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되게 많이 달라지죠. 나는 내가 매수해 놓은 거는 그냥 끝까지 기다릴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하면 지금 얼마나 힘들겠어요. 사실 관리도 안 될 거고 마이너스는 계속 심해질 수 있는 거고, 그런 상황이니까 주식시장에 대한 환멸까지 느낀다는 그런 얘기도 하실 텐데, 이거를 그냥 습관처럼 하고 있었던 사람은 단지 달라지는 건 그거죠. 관리를 좀 많이 해야 되네, 뭐 그런 정도의 차이점만 생길 뿐이지 원래 하던 거 하는 거거든요. 뭐 그런 변화 정도만 생기는 거니까 뭐 크게 달라지는 게 아닌 거고, 달라진다면은 전체적인 수익률이 뭐 관리를 하다 보면 좀 떨어질 수 있다는 거, 뭐 그런 정도가 될 수 있겠지만, 뭐 그것도 뭐 실력으로 극복하는 분들은 하실 거고, 뭐 그런 정도 차이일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건데, 실제로 이 두 가지에서 너무나도 다른 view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기에 나는 내가 하는 것만 할 거야, 그리고 나는 관리 잘 모르겠어, 그런 마음으로 하는 분들이 정말 대다수잖아요. 저희가 볼 때는 정말 80, 90% 이상이 다 그러고 계신데, 그 부분에서 너무 결정적인 차이다. 오늘 그 얘기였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뭐 너무 추상적이고 뜬구름 잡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지금이야말로 요즘 같은 시장이야말로 결국에는 기본기 실력 차이가 차이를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다들 힘내시고요. 힘내라는 말이 도움이 안 되겠지만 어쨌든 마음은 좀 강하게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투자자라면 그 어떤 투자를 하더라도, 하다못해 지금 너무나도 좋다고 하는 비트코인을 투자하더라도 얼마나 강인한 마음이 필요합니까? 사자 같은 마음이 필요할 텐데, 뭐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 오르는 거에서도 그 강한 마음은 필요한 건데, 이런 하락장에서도 힘든 장에서도 똑같이 필요한 거고, 해야 될 거 똑같이 해야 된다는 점에서는 뭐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좀 마음을 좀 긍정적으로 다시 한번 잡고 제대로 여기서 한번 할 줄 아는 방법을 익혀서 성공해 봐야지 라는 그런 목표의식 갖는 거 좋은 것 같거든요. 그 목표의식으로 저도 오래전에 바뀌어서 지금까지 계속 투자 생활을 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과정에서 도움 많이 드릴게요. 유튜브도 계속 봐주시고요. 과거 지난 영상에서도 꾸준히 팁 드리고 있으니까 뭐 이런 실전 매매 같은 거 계속 보여드리면서 팁 드리고 있으니까 영상도 지난 것도 좀 살펴보시고, 저희 운영하는 투자클럽도 영상 하다 보면에 댓글란 타고 들어가셔서 공지사항 보시고 나서 조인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 볼게요. 정말 뭐 수익 내는 거, 주식 배우는 거 이 측면에서 도움 제대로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